자, 여기 보시면은 조금 이제 내용이 많죠. 내용이 많아. 자, 우리가 이제 그 흔히 보는 문제가 이렇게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거기 뭐라고 돼 있냐면, 자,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3은 빵 이렇게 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맞죠? 마이너스 3은 빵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친구를 이제 구할 때 통상 요걸 이렇게 나눈단 말이지, x로. 그 나눌 때는 나누는 이유가 중요한데 이 상수항이 붙어 있기 때문에 나눌 수가 있는 거야. 자, 뭔 말이냐면 만약에 상수항이 없다고 만약에 가정을 하면 x로 이렇게 묶이게 되는 거니까 x 플러스 5는 빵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x가 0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 0이 아닐 수도 있지만 0이 될 수도 있다고. 그럼 0이 될 수 있으면 함부로 나누면 안 돼요. 왜냐면 0이 아닌 수로 나눌 수가 있으니까. 등식의 성질은. 그 0은 나눌 수가 없어. 0은 나눴으면 정의 안 되니까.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상수항이 있기 때문에 0은 아닐 거란 말이지. 그래서 x로 나눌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럼 이 친구를 나눠요, x로. 그러면 x 이렇게 되고, 그 다음 나누니까 플러스 5, 그 다음에 마이너스 x분의 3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게 플러스가 되면 좋은데 이걸 뭐 살짝 여기 넘기면 밑에다 써줄게요. 이게 지금 마이너스 5가 된단 말이지. 마이너스 5. 그럼 여긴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뭐가 더 있겠냐면 어떤 수의 제곱이야. 어떤 수의 제곱. 그 다음에 어떤 수의 제곱. 제곱의 합이야. 제곱의 합. 제곱의 합이라는 거는 합과 곱 내지는 차하고 곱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완전 제곱식 식의 변형에서 뭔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자, 전체 제곱에다가 만약에 마이너스 2배의 곱을 갖다가 빼주게 되면 원래 거랑 같아지는 거예요. 제곱의 합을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이게 마이너스 버전일 때도 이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였으니까 마이너스일 때 플러스가 되는 거 빼놓고는 정확하게 일치하죠. 자, 근데 지금처럼 보면 뭐 차를 이용해서 뭐 합을 구하든지 아니면 합을 이용해서 차를 구할 때는 얘를 변형시켜 주는 거야. 그럼 변형시킬 때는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차를 가져. 차. 두 수의 차를 물어보잖아. 두 수의 차. 어우, 마음이 급해서 내가 지금 빨리 쓰다 보니까. 자, 두 수의 차를 이용해서 두 수의 합을 구한다든지 두 수의 합을 이용해서 두 수의 차를 구할 때는 얘가 지금 차이가 몇 배가 나는 거면 4ab만큼 차이가 나는 거니까 만약에 차를 구하고 싶으면 마이너스 4ab, 합을 구하고 싶으면 여기다 플러스 4ab를 해주시면 되겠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합을 구해야 되잖아. 합을. 그럼 합을 구해야 되는 상황인 거니까 내가 지금 원하는 요 모양을 만든다 이거지. 요 친구는 어떻게 쓸 수 있는 거냐면 차로 바꿔. 이렇게 x분의 3 요거 전체 제곱 이렇게 차로 바꾸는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되는 거니까 4의 곱이죠. 4의 곱. 4의 곱. 그럼 얘랑 얘를 곱하는 거야. 그럼 xx 없어지게 되는 거니까 3이죠. 곱하기 3. 요렇게 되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요건 필요 없으니까 지우도록 하겠어요. 그 다음에 또 문제에서 또 어떤 조건을 줬냐면 y에 대한 조건을 줬는데 y는 마이너스 4y 그 다음에 플러스 2는 빵 이렇게 돼 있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상수항이 붙어 있으니까 y로 맘대로 나눌 수가 있어요. 0이 아니기 때문이야. 그럼 y로 나눠. Y로 나누게 되면 y 이렇게 되겠죠. 자, y로 나눠. 그럼 마이너스 4 이렇게 된 거. Y로 나누게 되면 플러스 y분의 2가 된단 말이지. 어우, 얘도 여기가 그냥 부호가 마이너스면 딱 좋겠는데 아니야. 그래서 변형시켜줘야 돼. 그럼 얘만 살짝 넘기면 y 플러스 y분의 2. 요게 지금 얼마냐? 그게 4야, 4. 이게 4. 아, 이게 4란 말이지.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가 되는 거냐면 얘를 합으로 바꿔. 내가 알고 있는 게 합이니까 합으로 바꾼다. 플러스 y분의 이거 문제 내가 잘못 써놨네. 현장 강의의 묘미죠. 현장 강의. 여러분은 지금 현장 강의를 듣고 계시는 거야. 현장 강의의 묘미. 어? 나 분명히 이렇게 썼는데? 정신이 오락가락해? 응? 정신을 똑바로 차려, 정신을. 마이너스 4. 이게 더했을 때 마이너스 4 이렇게 된다고. 4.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얘랑 얘를 곱하지. 얘랑 얘를 곱하게 되면 2야, 2. 두 수. 부호 신경 쓰지 말고 두 수로 곱한다고. 곱하고 나면 2가 되겠죠. 그럼 요게 2야. 요런 얘기가 된다는 거야. 요런 얘기. 되셨어요? 여기까지? 자, 요거는 이제 제곱하는 거니까, 요건 제곱하는 거니까, 요게 제곱 이렇게 되겠죠. 아, 똑같이 제곱하면. 그럼 요 값은 얼마냐? 그러면 4의 제곱이야. 4의 제곱. 4의 제곱이니까 16이지. 자, 16-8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방금 전에 그 모양 이제 한 번 더 보여줄게. X는 어떻게 되면 x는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얘를 x로 나눌 수 있는 이유가 뭐가 된다고? 상수항이 존재해서. 그럼 나눠. 얘도 쇽 하고 나누는 거야. X분의 3 이렇게 되겠죠? 얘만 이게 살짝 넘기게 되면 마이너스 5가 되는데 이것도 이렇게 제곱하잖아. 그럼 이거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25가 된다고. 25. 얘도 25야. 이게. 여기가 25. 플러스 얘는 얼마나 똑같은 거냐면 11을 더해주는 거랑 마찬가지죠. 11을 더해주는 거랑 마찬가지야. 그러면 요게 이렇게 간단하게 바뀌고 요게 이렇게 간단하게 바뀌는 거니까 두 개를 더했으니까 같이 이렇게 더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럼 계산하면 얼마 나오지? 다 여기 보시면이 아니구나. 20에 45인가? 45. 자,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45가 되겠어요.